안녕하세요. 은별 필라테스입니다. 오늘도 영상에서 복근 운동으로 먼저 운동 시작해 볼게요. 어떤 운동을 시작을 할 거냐면 누웠을 때 우리가 아랫배부터 힘을 좀 길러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항상 초보분들에게 많이 하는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예요. 생각보다. 엉덩이 뜨지 않게 눌러내고 허리 뜨지 않게 배도 후 내쉬는 숨에 꽉 붙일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 펴서 버티기 10초, 10, 9, 뱃속 놓고 8, 허리 안 뜨게 7, 6, 5, 4, 3, 2, 1. 잠깐 쉴게요. 이렇게 해서 배 버틴 상태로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에는 여기서 다리 구부렸다가 폈다가 반복을 할 건데 상체가 올라온 상태에서 하실 거예요. 다리를 필 때는 쏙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10번 한번 할게요. 상체 올라와서 팔꿈치 얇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내려서 쉴게요. 이렇게 해서 먼저 버티기로 배 조금 쓰는 거, 그 다음에는 동작으로 해봤어요. 이 동작을 이제 섞어서 할 건데 처음에 다리를 올린 게 기본이에요. 그리고 상체 up, 여기서 올라오면서 터치, 무릎 내려왔다가 이때도 목 눕지 않고 up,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10번 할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반동 없이 넷, 다섯, 여섯, 아랫배 힘 꽉, 일곱, 여덟, 아홉, 다시 잡고 마지막 쉴게요. 이 동작을 할 때는 하다가 얼른 내려가지 않고 올라와서도 다리 너무 멀지 않게 정확히 올라와서 버텨주시는 게 좋아요. 이 상태로 운동했었고 이 동작을 하기 위해 앞에서 배 연습들을 했던 거예요. 이 동작 한 번만 더 한 세트 더 할게요. 다리 펴서 준비, 상체 up, 내쉬면서 up. 정확히 천천히 해도 돼요. 둘, 셋, 가능하면 발목 높이, 어려우면 내리세요. 넷, 이렇게 하셔도 돼요. 다섯, up, 여섯, 일곱, 여덟, 아랫배로 아홉, 마지막
쉴게요. 지금 제가 동작을 하면서 다리를 낮추기도 하고 보여드리려고 높이기도 했어요. 이 동작을 어떤 차이가 있냐면 다리가 아래에 있을 때는 사실 조금 더 쉬워요. 말 그대로 쉽고 그대로 그 다음에 올리면은 더 난이도가 오르겠죠. 지금 그냥 한쪽 다리를 내리고 그 상태로 버텨서 구부렸을 때랑 폈을 때랑 버텨보세요. 좀 더 하체에 많이 힘이 들어가고 이 상태로 버텨주려면 몸에 배에 힘이 있어야 조금 버텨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다리 올리는 게 힘들면 내리셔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배 힘에 조금 더 자극을 많이 줄 거예요. 또 이 동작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지 않으시면 고관절이 아플 수 있으니까 많이 풀어주세요. 많이 풀어주고 운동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힙업 운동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힙업 운동은 이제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힙도 같이 처지세요. 그래서 힙업 운동 같이 해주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네 발로 서 있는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올릴 거예요. 90도 이 상태로 내렸다가 위로 킥. 쉽죠? 둘. 허리가 꺾이지만 않게 뱃속 넣고 셋, 넷, 다섯. 엉덩이 아래쪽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끼시면 돼요. 세 번 하면 10번이에요. 셋, 둘, 하나, 쉬고 반대쪽 10번 똑같이 해볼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쉴게요. 이 동작을 할 때 내가 한쪽 다리를 들었는데 반대쪽에 있는 힙이 아프다. 다리를 들었을 때 반대쪽이 아프다고 하면은 몸이 너무 기울어져서 그래요. 그래서 다리를 든 쪽에 팔에 무게를 실어서 버틸 수 있을 만큼 힙 나가지 않게 넣어서 운동하셔야 돼요. 자, 그 상태로 한 세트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킥 쉬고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쉴게요. 자, 이번에는 엉덩이 아래쪽, 허벅지 뒤쪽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로 준비하는 자세는 똑같은데 여기서 바깥쪽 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때가 저는 조금 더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좀 더 신경 써줄게요. 자, 저는 왼쪽부터 10번 할게요. 하나, 둘, 두 개 나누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이제 반대쪽 할게요. 반대쪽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볼게요. 항상 이렇게 동작을 손을 꺾어서 할 때는 중간중간에 손을 꺾어서 한 번씩 뒤집어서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마지막 동작을 한 세트를 했는데 지금 동작들을 다 두 동작, 두 세트, 세 세트씩 하시는 게 운동 효과에는 좋으실 거예요. 제대로 하면은 15분만 해도 30분 하는 것 같이 배가 짱짱하게 힘이 들어간 효과가 있으니까 해보시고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바로 답변 드릴게요. 운동 정보 괜찮으셨으면, 유익하셨으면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